안녕하세요, 홈텐딩 백과의 태우입니다.
이 비디오 쇼.
자, 오늘은 싱글 몰트 위스키가 들어간 카라멜 그리고 잼을 맛보고 위스키랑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즉 다시 말해서 위스키랑 페어링 얼마나 좋은지 같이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에 얼마나 쓴 거야?
아, 저희가 직접 해외 직구한 거고요. 하나당 약 2만원 돈이고 배송비는 포함 안 된 가격이니까 참고하세요. 자, 보시면 얘는 글렌파클라스 싱글 몰트가 들어가 있는 캐러멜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에드라두어, 얘는 라프로익, 그 다음에 스카이섬의 시솔트가 들어간 카라멜, 스모크 헤드가 들어간 라즈베리, 싱글 몰트 옥토모가 들어간 오렌지, 그 다음에 얘는 에드라두어가 들어간 오렌지 마멀레이드. 여러분, 함정 카드가 하나 있었네요. 드라이진이 들어간 블랙체리 함정 카드예요. 이피디, 우선은 카라멜부터 맛보자. 요 4개 중에 뭐가 제일 땡겨?
일단은 약한 거부터 가야 되지 않을까?
약한 거? 그러면 시솔트?
시솔트.
참고로 이 녀석 중에 유일하게 술이 들어가지 않은 카라멜입니다. 얘 먹지 말래? <laughs> 저희도 이거 처음이거든요. 위스키 해외직구하다가 이거 독특한데 해서 구매한 겁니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생각보다 양 그렇게 적진 않네요. 카라피디!
와, 딸피리. 말랑말랑해.
제가 단 거 싫어하는데 그래도 맛볼게요. 그냥 우리가 아는 전형적인 캐러멜 냄새예요. 우선 다니까 반만 먹을게요.
달아. 되게 서걱서걱거리는 느낌이고,
카라멜은 아니고 이게 밑에 fudge 들어있죠? 캐러멜하고 조금 다른 느낌.
뭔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캐러멜의 쫀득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서걱서걱?
으스러져요. 이렇게 그런 녀석입니다. 근데 단 거 좋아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짠맛은 잘 모르겠어요.
나도 짠맛 잘 안 느껴지는데? 끝에 미묘하게 짠맛 살짝 있긴 하다.
근데 단맛이 훨씬 강하다.
단맛 99.5에 짠맛 0.5. 자, 지금부터 맛볼 애들은 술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위스키랑 잘 어울리는지 같이 비교해 볼게요. 글렌파클라스 105랑 페어링 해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달다. 이렇게 포장 하나 더 있는 거 마음에 드네. 카라피드!
와, 딸피리.
우선 위스키 맛보기 전에 먼저 한번 맛보고 위스키랑 같이 페어링 할게요. 같은 퍼지!
오! 오, 술 냄새 나.
나? 잠시만. 위스키 향 나요. 와, 날까 싶은데 나요.
우와.
잠시만.
오, 그리고 확실히 위스키가 들어가다 보니까 덜 달게 해놨네.
아까 시솔트는 엄청 달았는데 지금 덜 달고요. 위스키 맛 확실합니다. 쉐리 느낌도 어느 정도 있고 약간 바닐라 느낌도 꽤 있다. 카라피드!
와, 딸피리. 와, 글렌파클라스 향 그대로 나네.
아, 그렇네.
그치?
에이, 설마 위스키 향이 나겠어? 라고 반 의구심으로 구매하긴 했는데 나요. 대박이다.
1%가 들어갔는데도 향이 나네. 와, 위스키 맛이 나는구나.
페어링 좋다. 제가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단 거만 좋아하면 진짜 잘 어울리는데?
이게 퍼지가 훨씬 달잖아요.
엄청.
그래서 그런가 위스키 맛이 더 진하게 나는 것 같아.
오, 좋은데?
나도 좋아.
시솔트는 좀 NG였거든? 그냥 너무 달기만 단 그런 퍼지였는데, 근데 오, 글렌파클라스는 그 글렌파클라스 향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리트가 없는. 응, 맛있네.
아, 그러면 각자 따로따로 그 위스키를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런가? 그럼 라프로익 들고 가볼까?
응.
라프로익이랑 같이 맛보자.
에드라두어는 있어?
에드라두어는 가게에 없거든요. 근데 vial이 있습니다. 맛있다.
그거 딱 뜯었을 때 향 맡아봐. 나? 나?
에드라두어가 있어.
줘봐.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라벨이랑 똑같이 표현해 놓은 게 난 너무 좋아.
이거 에드라두어 어느 분이 주신 거지? 구르는 그림이 주셨나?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그라비드!
와, 딸피리! 에드라두어 독병 CS와 에드라두어 퍼지는 얼마나 잘 어울릴지.
아, 그 캐릭터 그대로 살아있다.
오, 그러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와, 이게 위스키 향이야, 위스키 맛이야, 이게 아니라 1% 넣었는데 꽤 상당히 위스키 향이 나요. 글렌파클라스랑 맛 달라.
완전히 달라.
그러니까 바닐라 맛이 좀 더 강한 것 같아. 자, 커피 향도 있다.
커피 향도 나지 않아?
스르.
오, 맛있어.
달아서 위스키 맛을 해칠 것 같긴 한데 안 그래요. 오, 재밌다.
이걸 만든 사람들이 sea salt는 달게 만들었잖아. Sea salt 단맛의 한 3분의 1 정도만 한 것 같아.
시솔트는 엄청 달았거든. 와, 어울린다.
어울리고 오히려 이게 쫀득쫀득하지 않고 퍼석거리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입안에 안 남아있어서 더 깔끔하게 해주는 것 같기도 해.
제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위스키를 마실 때 달달한 캔디, 그 다음에 막 마이쮸 이런 거는 별로 안 어울린다 생각하는 주의였거든요. 달아서. 근데 아니네.
위스키를 넣어놓으니까 어울리네. 우리 먹어볼 거 많아요. 천천히 드세요.
라프로익 맛보자. 지금 달아서.
<laughs> 아, 맛있겠다.
딱 라프로익이야. 누가 봐도 색깔, 모양.
그러니까.
야, 애들 진짜 깨알같이 잘 만들었다.
난 이런 거 왜 이렇게 좋지? 약간 미니어처 스타일 같지 않아?
약간 미네서 느낌.
피트나? 있어?
피트가 약하게 있어. 피트 느낌인데 약간 베이컨 향이 좀 더 강조된 느낌이야.
카라이 PD 안 해줘?
가자, 이 PD! 같이 가자. 스르.
아, 맛있어.
퍼지부터 맛볼게요. 얘는 피트 느낌보다는 베이컨 느낌이 좀 강해요.
좀 짭짤한 것 같기도 하고
짠맛도 있고 시솔트보다 더 짜.
중간 맛이 피트 향이 확 나네. 그리고 끝맛하고.
야, 대박이다. 1%, 2%, 2% 넣어가지고 이 맛이 난다고?
그러게.
맛있다.
잘 샀다.
잘 샀다. 되게 재밌어. 오, 요런 재미 있네. 라프로익이랑 라프로익 퍼지 궁합 너무 좋아요. 그리고 라프로익 퍼지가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덜 달아요.
덜 달고 짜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나는 요거 4개 중에 우선은 시솔트는 좀 NG예요. 짠내도 조금 덜 나서 얘는 조금 NG고, 3개가 다 마음에 드는데 이비디 원탑 뭐야?
나는 글렌파클라스.
난 라프로익.
나도 세 개 다 맛있는데 뭔가 글렌파클라스가 제일 그걸 잘 구현한 것 같아. 그 맛 그대로.
난 우선은 짠내가 있어 마음에 드는 거야. 3개 다 그 캐릭터 증류소 제품 맛이 나, 확실하게.
맞아.
근데 얘가 조금 더 짜고 덜 달아서 되게 마음에 들어. 한번 기회 되시면 해외 직구하면 좀 비싸긴 하거든요. 배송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영국이나 놀러 갔을 때, 아니 유럽 놀러 갔을 때 이거 보이면은 네, 구매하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
단 거 좋아한다는 저쪽 조건.
아니야, 이거 단 거 싫어해도 만약에 오늘 내가 한 두세 잔을 마실 거잖아요? 그럼 한 개로 충분해. 이게 막 이렇게 이로 끊어 먹어야 될 만큼 쫀쫀한 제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약간 양갱처럼 잘라놓고 한 조각씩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네, 되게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거 되게 조금씩 끊어 먹잖아요. 아까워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달아서.
달아서. 요 잼이나 마말레이드는 미니 토스트에 발라서 먹어볼게요.
와, 1%에서 이런 향이 났는데 5%는 얼마나 맛있는 향이 날까?
자, 광고 아니고요. 이마트에서 구매한 거예요. 궁금한 분들은 사서 드셔보세요. 난 지금 제일 기대되는 것부터 먹고 싶어.
먹어, 옥토모어.
옥토모. 여러분, 5년 숙성 옥토모가 5% 들어가 있습니다.
옥토모어는 우리 vial 없어?
없어.
확실해?
절대 없어.
절대 없다고?
제일 기대한 녀석이에요, 지금. 적혀있는 건 옥토모 오렌지 젤리. 약간 질감은 연유 질감 같네.
약간 살짝 녹은 푸딩.
그런 느낌. 자, 손 깨끗이 씻었어요.
네네.
잠깐만, 향부터 우선 맡아보자. 얘보다 피트 느낌 확실히 있어.
빨리 줘. 현기증 난단 말이야.
가라피디!
와, 딸피. 너무 조금 발라주는 거 아니야?
잘 안 발려서. 아까워서 그런 거 아니야. 가라피냐? 아까피냐?
자, 짠.
맛에서는 그렇게 피트가 안 느껴진다.
그러게.
향에서는 꽤 느껴졌는데.
약간 오렌지 주스 먹는 느낌인데?
향에서는 옥토모어 피트가 느껴졌거든요. 근데 맛에서는 그다지 안 느껴지네. 좀 더 발라서 먹어보자. PPD 줘봐봐. 더 발라줘. 좀 많이 발랐어요. 향에서는 분명히 옥토모 피트 있거든?
잘 모르겠어.
맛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이거는 좀 사치템인 것 같아.
얘는 조금 아쉬운 감이 좀 있습니다.
좀
조금.
그냥 퍼먹으니까 나요.
아, 그냥 퍼먹을까나? 제가 볼 때 아까 이 PD가 따로 잼만 먹어봤거든요. 그럴 때는 확실히 옥토모의 그 개성이 확실히 나타났는데 얘 때문에 그런가 봐요. 얘 때문에 맛이 묻혔어.
묻히기도 했고 우리가 앞전에 라프로익 10을 마셔서.
라프로익. 그렇지. 잼은 마말레이드 이렇게 열려야지.
아, 오렌지 향 때문에 위스키는 잘 안 느껴진다.
많이 올려줘봐요.
그러지 말고 이 PD가 입맛이 좋으니까 이 PD가 이걸로 한번 따로 떠서 먹어봐봐. 근데 나 지금 입안이 너무 달아. 에드라두어 느낌 나?
에드라두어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술향이 확 나요.
응. 아, 위스키 맛은 확 나?
오렌지 껍질이 들어간 잼이잖아 이게.
그렇지, 마말레이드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쓴맛도 돌아서 훨씬 술맛이 많이 나는 느낌이야.
자, 그래픽.
왔다 이피디.
향 맡아볼게요. 아,
<laughs>
열정이 과했다. 코에 묻었습니다.
코로 먹는 잼.
우선 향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이 토스트 향이 좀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은데? 우선 잼만 따로 먹어볼게요. 이 PD 맛하고 똑같아요. 입에서 위스키가 확 퍼지긴 하는데 오렌지 마말레이드 때문에 이게 에드라도의 개성이 딱 나타나진 않는 것 같아요. 얘가 에드라도거든요. 그냥 위스키 향이 첨가된 오렌지 마멀레이드 딱 그 정도.
아, 근데 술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그리고 아닌데? 뒤에만 난다 에드라두어.
아까 나긴 난다 그랬잖아.
아니 씹다 보니까 뒤에서 올라오네 그 향이. 아직 안 마셨거든요 에드라도를. 난다 난다 난다.
난다요?
옥토모보다 얘가 개성이 확실히 나.
훨씬 많이 나긴 해. 응. 아, 근데 너무 달다.
너무 달아. 지금 입안에 단내가 떨어지지 않는다 지금.
물도 달다.
지금 저희가 8개를 동시에 리뷰하니까 너무 단데 하나만 먹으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응. 퍼지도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았고 마멀레이드에서는 쓴맛도 나고 하니까 괜찮았어.
자, 스모케드.
라즈베리.
스모케드가 대박이네.
이게 향이 더 많이 나네.
스모케드 냄새 그대로 나. 얘는 그냥 빵 안 바르고 저는 그냥 맛볼게요. 이 피디 그냥 맛볼게요. 스르륵
<laughs> 잼도 스르륵이야. 난다요! 처음에는 라즈베리 향이 강해서 잘 모르겠는데 끝에 갈수록 끝에 갈수록 느껴져요.
나오네.
나와.
그 스모케드 특유의 그 피트가 느껴진다.
응.
자, 스르륵.
<laughs>
근데 너무 달아.
술을 부르는 단맛이야.
와, 최근 들어서 지금 단 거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홈파티 할 때 과시용으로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진짜 위스키 좋아하는 사람한테 이거 주면은. 자, 마지막 함정 카드.
<laughs> 함정 카드는 함정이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절대. 진 느낌 잘 모르겠는데.
그래?
응. <laughs> 맞네.
체리!
이 PD가 전 체리.
근데 진이야.
이게 살짝 끼워 팔기 느낌이야.
왜?
왜냐면 단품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묶어서 있었어. 아, 또가 너무 달지 않을까?
아, 얘 진이었지.
저도 떠서 향하고 맛볼게요.
에이, 좀 더 떠.
그게 막 이 정도 많이 뜬 거야 진짜.
일단 체리 향은 확실히 나고.
네, 진은 안 느껴져요. 맛볼게요.
아, 진 맛 나.
체리 맛이 너무 강해서 진 맛이 거의 안 나는데 끝에 미묘하게 은은하게 올라오네. 근데 진을 안 싫어하는 사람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진 맛이 그렇게 세진 않아.
그러니까 진이라고 얘기 안 해주면 몰라요.
그렇지, 모르면 그냥 체리에서
이 체리잼 되게 독특한 향이 난다 정도?
뒤에 약간 시원한 느낌이 살짝 그 진 특유의 시원한 느낌 있죠. 그게 살짝 있지 막 진이 막 직관적으로 빡 와닿지 않아요. 아까 스모크헤드는 직관적으로 와닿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진 않다. 무난하게 먹을 만하다.
오히려 너무 달달하지 않아서 좋아할 수도 있다.
얘가 제일 덜 달지. 제가 볼 때 약간 홈파티 할 때, 위스키 마실 때 같이 페어링 할 때 같이 조합해서 먹어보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나하나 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해.
쏠쏠해.
뭐 광고 아니고 저희가 좀 비싸게 주고 한 거예요. 해외직구 한다고.
내 돈 내산.
근데 아쉽지가 않아. 하지만은 8개를 동시에 리뷰하기는 너무 달다.
<laughs> 이거를 재료만 있었다면 내가 진짜 이렇게 하세요라는 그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싶을 만큼 과시용은 엄청나요.
그게 좀 아쉬웠다. 그러니까 다른 음식을 할 때 요거를 좀 추가해가지고 핑거 푸드를 맛있게 만든다 뭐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 얘들은 너무 달아서 머릿속에서 딴 게 뭐 생각이 잘 안 나. 근데 요게는 이제 잼이랑 이제 마멀레이드 종류잖아. 비스켓 위에 베이컨 위에 얘 살짝.
그러니까 치즈나 과일 올리고 얘네들을 살짝 올리는 거지. 그거를 한 줄씩 한 줄씩 한 줄씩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러면
한 줄씩 만들어 놓은 거 꼭대기에다가 얘를 딱 놔두면 얘는 이 잼, 이 잼, 이 잼, 이 잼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골라 먹을 수 있게 하는 거지.
그리고 약간 fudge 같은 애들은 어떤 식의 의미에 좋을 것 같냐면은 내가 지금 생각한 건데 그냥 비스켓이라 할게요. 이런 비스켓에다가 이 fudge를 약간 버터처럼
그거 괜찮다.
이런 식으로 발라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얘가 워낙 다니까. 얘 지금 라프로익 퍼지거든요.
얘 약간 그거 같아. 땅콩 버터?
약간 버터 바른다는 생각으로.
간이 맞을 것 같다. 훨씬 나?
그러니까 기존의 단맛이 많이 줄어들었어.
그치.
그러면 위스키랑 잘 어울리는 거지.
나는 그냥 저거를 한 4등분이나 8등분 내가지고 그냥 한 조각씩? 한 입에 한 조각씩?
자, 이피디 하고 싶은 얘기.
앞으로 직구하면서 좀 더 독특한 애들이 보이면 바로바로 구매해서 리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기대 반 의심 반이었는데 의심에서 이 기대를 좀 더 충족시킨 그런 리뷰 영상이 됐습니다.
좀 확신을 가지게 됐어.
확신을 가지게 됐어. 해직구보다는 수입이 됐으면 하는 바람? 왜냐하면 지금 위스키 인구가 많이 늘었잖아. 그래서 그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독특한 안주 페어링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네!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좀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비디인사!
이영마!
다음에 뵐게요!
태용이가 달다구리에 돈을 쓰다니.
그러니까 근데 와, 8개 동시에 먹으니까 너무 달아. 우와, 어질어질해.
머리가 띵해요.
하지만 독특하고 되게 즐거운 기억이 있다는 거. 즐거운 리뷰였습니다. 하지만 달다.
<laughs> 결론이 달달로 나면 어떡해.
아니 근데 단 거는 그다지 안 좋아하니까. 근데 맛있게 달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뿅!